여러분, 최근에 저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드라마를 재밌게 보았는데요. 여러분, 다들 이 퀴즈 아시나요? 몸무게가 22톤인 암컷 향고래가 500kg에 달하는 대왕 오징어를 먹은 뒤 6시간째 1.3톤짜리 알을 낳으면은 이 고래의 몸무게는 몇 톤일까요? 정답은 고래는 알을 낳을 수 없다 입니다. 왜냐하면 고래는 포유류이므로 알이 아닌 새끼를 낳으니까요. 이로써 저는 포유류에 대한 호기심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도 해답은 포유류라는 이름의 뜻 안에 있었습니다. 한자의 뜻을 해석해 보면은 먹일 포에다가 전유, 즉 젖을 먹이는 동물을 포유류라고 정의합니다. 포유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첫 번째는 인간과 고래같이 자궁을 통해 새끼를 낳는 태반류, 두 번째는 캥거루와 코알라같이 어미의 뱃속에 달려있는 주머니에서 자라는 유대류, 세 번째는 오리, 너구리와 가시 두더지처럼 단 하나의 구멍으로 생식과 배설을 하고 알을 낳는 단공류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제가 방금 알을 낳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포유류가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고래는 새끼를 낳고 오리, 너구리는 알을 낳지만 모두 다 새끼에게 젖을 먹이기에 포유류라고 분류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젖은 포유류에게 있어서 어떠한 역할을 한 것일까요? 1873년 찰스 다윈은 종의 기원 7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젖샘은 모든 포유 집단에 공통되며 그들의 생존에 필수 불가결하다, 즉 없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이죠. 젖은 미생물의 공격으로부터 새끼를 보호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박테리아나 효모에게는 젖에 있는 젖당이라는 성분을 분해할 수가 없는데요. 만약 젖당의 역할이 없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젖꼭지에는 균이 득실득실했을 거고 그 균들이 새끼에게 퍼져서 지금의 포유류는 전멸 상태에 이르렀을 겁니다. 그러면은 왜 인간, 침팬지, 고래 등의 포유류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150만 종의 동물들 중에서 가장 지능이 높은 생명체가 되었을까요?
엄마 품에서 젖을 먹으며 얼굴을 마주보고 체온과 감정을 느끼며 이로 인해 대뇌가 발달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 등 지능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새끼에게 젖을 먹이는 행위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 돌보는 동물은 지구상에 단 하나, 포유류밖에 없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그 돌봄의 기간이 길수록 더 지능이 높은 종이 된다는 사실이고요. 오랜 진화의 세월을 거쳐 가장 안전한 양육 방법과 번식 방법을 찾아나가는 생명들에겐 새끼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거기에는 젖, 그리고 어미로서의 사랑과 돌봄이 있었습니다. 우리 포유류가 젖을 먹는 특별한 이유 아닐까요? 감사합니다.